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clears throat> 계속해서 마태복음의 말씀을 이어서 살펴봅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에는 열두 제자라는 이제 칭함이 등장합니다. 이미 우리가 계속 와, 계속 보았던 것처럼 앞선 말씀에 제자라는 단어는 등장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처음으로 마태복음에서 처음으로 열둘 제자라는 명칭이 나오고 이후에 열두 명 혹은 제자라는 이름을 말할 때 이후에는 전부 다 열두 제자를 지칭하는 말이 됩니다. 하지만 십 장 이전의 제자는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 중에 일부를 또 말할 수도 있고요. 또 예수님의 제자 중에 몇 명만 칭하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자, 처음에는 마태복음을 보면 처음에는 네 명의 제자가 따르고 있죠. 바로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부르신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 제자라는 이름으로 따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조금 지나가면 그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을 따랐던 무리들을 제자라는 이름으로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후에 마태처럼 몇 명이 더 추가된 그 범위를 또 제자라고도 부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이제 열두 명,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열두 명이라는 숫자의 제자는 십 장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죠. 왜 예수님은, 왜 마-, 왜 마태복음의 저자 마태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십 장에 와서야 기록하고 있을까요? 왜 열두 제자라는 이 이제 명칭을 오늘 본문 이후에 계속 사용하고 있을까요? 자, 오늘 본문이 위치적으로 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마태는 의도적으로 이 부분에서 열두 명의 제자의 이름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불렀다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부르심과 더불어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셨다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일 절 말씀 한 절 말씀 자체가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강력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특별히 일 절에 부르셨다라는 이 표현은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를 처음으로 뭐 처음 이제 시작하기 위해서 한 명 한 명 불렀다라는 의미보다 부르신 자들을 세우신다라는 의미가 강합니다. 그러니까 불러들이는 것보다 파송의 의미로 바로 부르신다라는 의미가 담긴 것이 일 절에 제자를 부르시는 그 단어에 담긴 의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을 훈련시키셨고요. 앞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는 이래야 된다. 제자도였죠. 제자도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감당하시던 그 사명을 제자들에게 분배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사역에 함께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 말씀 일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리고 권능을 부여하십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 건설이라는 이 사명에 동참시키기 위하여서 열두 명에게 사역을 분배하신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열둘이라는 숫자가 익숙한 숫자입니다. 이미 야곱의 아들 열두 명을 통해서 열두 지파가 세워졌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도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열두 지파를 형성했던 것처럼 이 열두 제자를 통해서 새로운 공동체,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시겠다라는 그러한 의도 아래 이렇게 부르시고 또 오늘 권능을 더하심으로 파송하는 것이 등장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자, 예수님께서 세우고자 하는 새로운 공동체는 뭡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이고 지금으로 우리에게 가장 가까이 적, 적용되는 것은 바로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바로 교회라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제자들을 훈련시켜서 파송하신다라는 의미가 일 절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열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권능을 부어주십니다. 그 권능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귀신들을 쫓아내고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먼저, 제일 먼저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 당시를 생각해보면 답이 금방 나옵니다. 예수님의 가장 큰 적대 세력은 누구입니까? 바리새인이 아니고요. 바로 사단입니다. 그 사단이 역사가, 사단이 강하게 역사함을 통해서 유대교의, 예, 유대교인들이 다, 유대인들이 다 변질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가까워져야 될, 말씀 가운데 세워져 있어야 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사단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 멀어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주된 사역 중에 하나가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이었습니다.
왜요? 그들 마음 가운데 사단의 역사를 물리쳐야지 그 가운데 복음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먼저 주셨습니다. 그 땅 가운데 사단의 세력을 몰아내고 그 가운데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이러한 일들을, 이러한 권세를 주셨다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은 예수님을 통한, 제자들을 통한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고자 하셨다는 것이죠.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절 말씀을 보면 이 열두 제자를 사도라는 이름으로 부릅니다. 마태는 사도라는 이름을 여기서 한 차례만 사용합니다. 열두 제자를 사도라 부른다는 것은 사도는 뜻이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바로 일 절에 예수님의 그 열두 제자를 부르신 것이 파송의 의미, 보냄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사도라는 이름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부르실 뿐만 아니라 그 부르심을 통해서 교육시키고 이제 파송하신다, 보내신다는 의미를 바로 사도라는 이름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제 제자들의 이름이 등장하죠. 조금 뭐, 예, <clears throat> 이 시간이 집중하기 힘든 시간일 수도 있겠지만 간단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자, 본문은 열두 제자의 명단을 말할 때 보시면 두 명씩 끊어서 여섯 쌍을 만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의 명단의 특징 중 하나는 다른 제자들에게는 설명이 없는데 마지막 가룟 유다에게는 예수를 판 자다라는 설명이 더해져 있습니다. 바로 가룟 유다가 여기서 눈에 들어오는 위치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를 살펴봅시다. 자, 베드로는 제자 중에 가장 먼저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제자입니다. 또한 모든 제자들의 대표격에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제자의 명단을 할 때 항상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베드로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도 베드로는 항상 제일 일 번으로 등장합니다. 그만큼 베드로의 역할은 제자에 있어서 베드로의 역할은 컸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당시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어도 두세 가지의 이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베드로의 이름을 이미 많이 알고 있습니다. 어떤 이름이 있죠? 첫 번째, 시몬. 시몬은 뭘, 무엇을 의미하면 시몬, 시몬 지파할 때 그 시몬을, 시몬은 시몬을 의미합니다. 네, 바로 베드로가 출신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좀 알 수 있는 시몬 족속의 출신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시몬이라는 이름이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아는 이름이 있죠.
베드로는 헬라어로 바위라는 이름이고요. 아람어로의 또 이름이 있습니다. 뭐죠? 게바. 바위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게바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렇게 당시 유대인들은 여러 가지 문화권 아래에 살기 때문에 히브리 문화에 있고요. 그리고 로마 문화 아래에 있고 또 아람어 사용 문화권에 있기 때문에 보통 세 가지 이상의 이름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명단도 오늘 마태복음에 나오는 명단과 다른 복음서에 나오는 명단이 조금씩 달라요. 왜냐하면 세 가지 이름들 중에 한 가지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아마 마태 입장에서는 마태에게 가장 익숙한 이름들을 기록했을 거고요. 누가복음에서는 누가에게 가장 익숙한 이름들을 기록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설명하는 것이 제자들의 명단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베드로는 이름처럼, 반석이라는 이름처럼 교회 형상이, 형성에 있어서 반석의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하지만 그와 함께 나왔던 형제 안드레는 예, 마태복음에서는 여기서 한 차례 나오고 이제 등장하지 않습니다. 안드레에 대한 <clears throat> 이야기는 의외로 성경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어떠한 일들을 했는지는 자세히 전해지진 않지만 이렇게 형제가 함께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았습니다. 두 번째 그룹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입니다. 복음서에서 야고보와 요한은 항상 베드로와 같이 묶여가죠. 베드로, 야고보, 요한. 예수님이 특별히 챙기셨던 세 명의 제자 중에 한 사람, 두 사람이 바로 야고보와 요한이었습니다. 열두 제자 중에 이 세 명은 핵심적인 위치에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특별한 체험을 할 때마다 항상 함께 있었던 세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말씀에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로서 이 두 형제에게는 별명이 있습니다. 혹시 뭔지 압니까? 보아너게라는, 우레의 아들이라는, 그만큼 성질이 급한 자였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별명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야고보와 요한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열두 제자 중에서 제일 먼저 순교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야고보입니다. 그리고 열두 제자 중에 순교하지 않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요한입니다. 요한은 예, 열두 제자 중에 가장 장수했다라고 알려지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물론 요한은 또 그에게 주어진 많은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요한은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열두 제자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다 도망갔습니다. 하지만 요한은 십자가 아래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의 부탁을 받게 됩니다. 나의 부모와 형제를 좀 챙겨달라는, 가족을 부탁한다는 그 부탁을 이어받은 사람이 바로 사도 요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사도 요한입니다. 예, 사도 요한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 일찍 순교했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사도 요한은 자기 생애를 다 살고 죽으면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기로 했습니다. 다음은 빌립과 바돌로매입니다. 빌립, 예, 여기서 한번 나오고요. 이제 복음서에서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바돌로매는 요한복음에 나오는데 아마 나다나엘과 동일한 인물이 바돌로매가 아닐까라고 짐작합니다. 많은 부분에서 신학자들은 같은 인물이다라고 말하지만 아닐 수도 있다라고 그런 의견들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설명하는 것처럼 이 둘에 대한 설명과 이야기들은 많지 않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유명한 사람들이 참 많지만 의외로 아무 이야기가 다뤄지지 않는 인물들도 있다는 것이죠. 다음은 도마와 세리 마태입니다. 마태복음에서 도마는 여기서만 등장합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을 직접 손으로 만져본 인물로 등장합니다. 그래서 도마에게 별명, 붙여진 별명이 있죠. 뭡니까? 의심 많은 예, 도마라고 이렇게 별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태복음의 저자인 마태도 함께 등장하는데 마태라는 이름의 언급은 마태복음에서 여기 이곳에서만 나타납니다. 아마 마태복음의 저자가 마태이기 때문에 자기 이름을 뒤에 예, 부르는데 조금 예, 주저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태는 자신을 세리라는 이름으로 설명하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과거에 이 세리라는 직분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변화되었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더 겸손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아마 세리라는 이름을 붙여놓고 과거를 돌아보는 수단으로 삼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의 이름이 등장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제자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가 등장합니다. 예, 유대는, 이스라엘은 동명이인이 많습니다. 조상 중에 있었던 이름들을 다시 되뇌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어떻게 사용합니까? 어디 출신 누구, 혹은 누구의 아들 누구, 이런 식으로 설명해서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조금 더 정확하게 합니다. 오늘 말씀의 야고보는 알패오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알패오가 누구인지는 전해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예, 알패오라는 인물이 조금 그래도 유명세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라고 지칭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마태의 아버지도 알패오입니다.
네, 이렇게 동명이인들이 참 많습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마, 마가복음에서는 이렇게 표현되죠. 작은 야고보. 큰 야고보는 누구겠습니까? 바로 앞에 나왔던 제자였던 그 야고보를 지칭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다대오는 아람어의 이름으로 아람어로, 아람어로 된 이름입니다. 누가복음에는 이 다대오가 어떻게 등장하냐면 야고보의 아들 유다로 등장합니다. 또 유다라는 이름을 가진 인물이 다대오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한 사람의 이름이 여러 가지로 등장하기 때문에 열두 제자의 이름이 가끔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이 당시의 문화라는 것을 좀 이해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 그룹은 가나나인 시몬과 및 가롯 유다가 등장합니다. 자, 동명이인이 많은 건 당시 작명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동명이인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지역 이름 또는 출신 이름 또는 예, 부모의 이름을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시몬을 설명할 때는 가나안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가나안인이라는 뜻은 아람어 셀롯, 셀롯이라는 이 말을 히브리어로 옮긴 것이 가나안인입니다. 그래서 같은 의미를 담겨, 담, 같은 의미를 담고 있고요. 셀롯, 바로 열심당이라고 하죠. 누가복음에서는 열심당 시몬으로 등장합니다. 열심당이라는 것은 당시 로마의 지배 아래서 로마에 강력하게 대항하는 혁명적인, 혁명적인 사람들을, 혁명을, 혁명을 꿈꾸는 그 사람들을 열심당원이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제자 중 시몬이라는 사람은 유대, 예, 로마에 있어서 적대감을 가진 그러한 사람이 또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으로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몬도 마태복음에서 여기서 나오고 뒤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가롯 유다입니다. 가롯이라는 이 단어가 지칭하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예, 알려지지 않습니다. 만약 지명이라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유일하게 갈릴리 출신이 아닌 사람이 가롯 유다가 됩니다. 그리고 이 가롯이 만약 아람어로 붙여진 이름이라면 이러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거짓, 거짓된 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 가롯 유다가 아람어로 거짓된을 의미해서 열두 명 제자 중에 거짓된 제자를 강조하기 위해서 가롯을 붙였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명인 가롯을 붙여서 예, 열두 제자 중에 유일하게 갈릴리 출신이 아닌 유다를 강조하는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표현처럼 가롯 유다는 예수를 판자라는 수식어를 붙입니다.
이렇게 가룟 유다는 설명하지 않아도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오늘 열두 명의 제자의 이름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열두 명을 부르시고 양육하셔서 오늘 말씀 일 절에 파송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새로운 공동체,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함입니다. 이 열두 명의 제자는 그 하나님 나라의 건설에 주역이 되게 되고요. 또 새로운 시작을 감당하게 됩니다. 오늘 열두 제자의 본문을 통해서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세우자는 새로운 공동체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자, 우리는 교회는 예수님의 사도로서 세움받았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제자를 파송했던 것처럼 우리를 믿음으로 세워주시고 양육되게 하심으로 다시 세상으로 파송하기 위한 것이 교회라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교회는 자신의 신앙이 자라나기 위해서 예, 양육에 힘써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또 그 복음을 들고 배운 것들을 가지고 밖으로 나아가서 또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또한 교회는 열두 명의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제자가 된 것처럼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복음을 위해, 예수님을 위해 함께하는 공동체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또한 교회는 예수님의 제자처럼 평범한 사람들이 모여서 양육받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어부 출신이 많았고요. 그리고 또 뭐 고위직에 있는 사람도 있긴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평범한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따랐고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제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열심히 가르치셨죠. 또 교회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치신 이유가 교회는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공동체이기에 이런 일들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뭐 열두 명의 제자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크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열두 명을 통해서 새로운 공동체, 교회를 시작하십니다. 그 교회가 지금 우리가 다니고 있는, 우리가 이어받은 교회입니다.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을 모아서 하나의 교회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지금 뭐 많은 뭐 예, 교회 관련된 성장 관련된 그러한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은 작은 교회가 예, 가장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서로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그 사랑이 넘쳐나면요, 자연스럽게 성장하는 것이 작은 교회의 특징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서로 또 의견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면 그것만큼 또 힘들어지는 것이 작은 교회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작은 교회는요, 이 사랑이 끊어지면 쉽게 흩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더 사랑, 우리가 진짜 많이 사랑하고 있지만 더 많이 사랑해야 될 이유는요, 바로 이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가 될 때 또 하나님께서는 이 공동체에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실 것이 확실합니다. 우리가 그런 바람을 가지고 더 사랑하는 일에 힘쓸 수 있는, 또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뭐 열두 명의 제자는 안 되겠지만 또 다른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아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주역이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복음을 배우는 일에 또 사랑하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